안녕하세요. 월 일억 버는 행정사 박준규 행정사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빡행입니다. 오늘은 제 뒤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이게 어, 저희 대전본점 어, 제 방인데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하면 사실 얼굴이 이제 좀 까맣게 나올 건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날씨를 보여주고 싶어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말을 좀 잘해야 되는데 <laughs> 날이 너무 좋아서요. 오늘 이렇게 뒤에 어, 버티컬을 좀 오픈하고 어, 유튜브를 합니다. 어, 오늘은요, 조달우수제품 지정 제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근데 이제 뭐 조달우수 어, 제품 지정 제도의 절차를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런 거는 뭐 이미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세요. <laughs> 그럼 왜 하냐? 이 조달우수 제품의 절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조달우수 제품의 요건을 갖추기 위한 방법이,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을 아마, 어, 이 조달우수 제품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이제 말씀드린 건데, 얼마 전에 이제 조달우수 제품에 대해서 이제 문의가 들어왔어요. 얼마 전이라고 해봐야 지난주겠죠. 오늘 뭐 월요일이니까. 어, 조달우수 제품에 이제 자문이 들어왔는데, 어, 문제는 뭐냐면 그 해당 제품이 조달우수 제품으로 선정되기 위해서 이 제품이 어떤 기술적 요소로 인해서 어떤 관련된 인증이 갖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절차야 뭐 대동소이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빡행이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조달우수 제품 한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서 절차 정해져 있는데, 그냥 절차적인 얘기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 조달우수 제품을 되는 요건에 대해서 검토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어, 빡행이 했던 건 그겁니다. 지난주에 상담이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결과적으로는 계약하기로 해서 계약서가 넘어가서 이제 이번 주에 계약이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조달우수 제품을 하기 위해서 관련된 인증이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 이분, 이 회사죠. 회사가 여러 군데 상담을 받고 오다가 민행이십사 빡행을 선택한 이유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인데 이 제품을, 어, 조달우수 제품을 받으려면요, 기본적으로 특허는 당연히, 특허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허는 말 안 할게요. 특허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인증이 있는데, 어, 이 인증이 뭐가 필요했냐면, 이 회사는 일단은 그 친환경, 친환경, 예, 표지가 필요한 거, 환경 표지가 필요해요. 그런 상황이고 녹색 기술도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조달우수 제품을 신청할 수 있는 요건이 갖춰지는 거예요. 뭐라고요? 요건이 갖춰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 이 두 개가 명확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른 곳에 했더니 뭐, 뭐 무슨 뭐, 어, 무슨 뭐 성능인지 뭐 이, 이런 얘기를 막 했나 봐요. 근데 그러니까 그런 것, 그런 분들은 이 조달우수 제품에 대해서 잘 안 해본 분들인 거예요. 이 제품의 특성을 이해하면 이 제품의 특성을 이해한 상태에서 어, 조달우수 제품을 가기 위한 관련 인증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계를 해줘야 되는데, 뭐 설계라는 표현이니까 약간 이상하긴 하지만 정확하게 안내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 내용들을 모르니까 엄한 내용, 그러니까 엄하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이 제품이 조달우수 제품으로 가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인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걸 뭐 비용을 하나 환산했는데, 그것도 되게 웃긴 게 그거를 컨설팅하는 컨설턴트가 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인증해준 대행기관이 그냥 돈만 주면 해주는 인증들이 있어요. 그런 걸 갖고 와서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디냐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내가 더는 안 물어봤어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거기는 안 하기로 했고 이제 저희하고 결정을 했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은 딱 이것만 기억하시죠. 조달우수 제품하고 관련된 인증들이 있어요. 이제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게 되면은 기술적인 파트로는 그러니까 신제품, 신제품이죠. 그리고 신기술이 있고요. 그리고 환경 신기, 그러니까 신기술도 종류가 있어요. 환경 신기술, 건설 신기술, 보건 신기술, 교통 신기술, 재난안전 신기술. 이게 신기술이 또 종류가 다르죠. 근데 이거는 어, 종류가 다를 수밖에 없는 게 평가하는 기관이 다 달라요. 평가하는 기관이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왜냐하면 일반 신기술 같은 경우 신기술 신제품은 이제 코이카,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서 하게 돼 있고, 그다음 환경신기술은 환경산업기술원, 건설신기술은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보건신기술은 보건산업진흥원, 여기에 교통신기술은 마찬가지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재난안전은 한국방재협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혁신제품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혁신시제품과 RnD 혁신제품이 있고, 그다음에 특허하고 실용신안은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저작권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 소프트웨어적인 거는 지에스 인증이 있어요. 굿소프트웨어 인증이라고 해서. 자, 그다음에 품질. 자, 이피씨가 성능 인증이에요. 성능 인증이 있고, 그다음에 지알 인증, 우수재활용품, 그리고 환경표지 인증. 그쵸? 환경마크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K마크, 고효율 에너지, 여기에 또 지에스 인증도 들어가고, 네, 품질 보증 조달 물품이 있고, 그다음에 소재 부품 신뢰성 인증, 그다음에 아이씨티 융복합 품질 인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증이 바로 여러분들이 조달 우수 제품을 가기 위해서 최소한 특허가 있는 기반에서 두세 개는 있어줘. 여기 이제 빠지는 게 우수 발명품도 있어요. 여기는 좀 빠졌네요. 우수 발명품도 있기 때문에 이런 관련 인증들이 있어야 조달 우수 제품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이거 어디 나와 있냐고요? 예, 조달우수제품 검색해보면 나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정부 조달기술진흥협회 가면 여기 나와 있어요. 관련 인증이라고. 그런데 엄한 얘기를 해버리면 안 되는 거죠. 물론 여기에 빠진 것도 있지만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조달우수 제품으로 선정되기 위해서 높은 쪽으로 자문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쪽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다시 한번 어, 강조합니다. 조달우수 제품은요, 특허 하나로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거의 못 간다고 보시면 돼요. 특허 하나로 못 가고, 적어도 제가 아까 빡행이 말씀드렸던 관련, 관련 인증 있죠. 저희 직원이 아마 양쪽으로 올려줄 거예요. 여기 내용 보고. 그 내용 중에 적어도 최소한 두 개 이상은 있어야 조달우수 제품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더 많이 안 할게요. 요 정도까지만 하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달우수 제품을, 그러니까 조달우수 제품을 선정하면 물론 뭐 모든 회사가 다 똑같은 건 아니겠지만 평균 매출이 한 백억 이상씩 뛰어요. 그 기간 동안에, 삼 플러스 삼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그거 좀 참고하시고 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라고요? 조달우수 제품 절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조달우수 제품을 가기 위한 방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거기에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인증 얘기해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기억하시고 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 번호 올라갈 테니까 저희 빡행 에게 행정사법인 민행 이십사죠. 예, 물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십 분도 안 걸렸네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